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여러분은요, 간접 흡연이 비흡연자에게 많은 피해를 입힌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런 간접 흡연은요, 특히 폐조직이 아직 충분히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들에게 더욱더 큰 피해를 입히게 되는데요. 간접 흡연을 한 어린아이는요, 그렇지 않은 아이에 비해서 암에 걸릴 확률이 무려 100배 이상 높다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담배는요, 인체에 해로운 화합물을 20종 이상이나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니코틴, 타르, 일산화탄소는 대표적인 유해물질로, 니코틴은 뇌신경계 전달물질을 교란하고요, 중독을 일으키며 타르는 폐암과 구강암을 유발합니다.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전자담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니코틴과 더불어 포름알데히드, 벤젠, 벤조피렌 등 1급 발암물질이 다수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간접흡연의 피해는요, 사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한 공간에 거주하는 여러 반려동물들도 똑같은데요. 아니, 사실은 더 심한 피해를 받게 되는데요. 개나 고양이, 햄스터, 심지어 물고기까지 그 영향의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이 중 가장 큰 피해를 받는 동물은요, 실내에 함께 거주하는 강아지나 고양이들입니다. 주인이 흡연을 할 경우 코가 긴 품종의 반려견인 경우는 부비동암이나 비강종양 등이 발병할 확률이 높으며, 코가 짧은 반려견의 경우는요, 폐암의 발병률이 60%나 높다 그럽니다. 더구나 강아지는요, 흡연하는 주인이 내뿜는 연기를 들이키는 2차 흡연과 더불어 털을 핥는 과정을 통해서 3차 흡연을 다시 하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해지는 것입니다. 이때 일어나는 3차 흡연은요, 털에 묻은 것뿐만 아니고 밖에서 담배를 피고 들어온 주인의 옷이나 주인의 손에 묻은 담배 분진, 타르, 니코틴, 또 집안의 각종 가구나 카펫에 스며든 유해물질을 핥는 과정을 통해서 먹거나 흡인하게 되므로 피해가 더욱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전자담배 역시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 전자담배의 경우는요, 냄새가 안 나고 간접 흡연의 피해가 적을 거라고 생각하여 집안에서 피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실내 강아지에게는요, 더욱더 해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FDA 식품의약품안전청은요, 공식적으로 주인의 흡연이 반려동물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은요, 어린이와 마찬가지로 흡연자와 함께 혹은 따로 살 수 있는 그런 선택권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주인들 스스로가요, 보호자로서 자각을 가지고 내 아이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금연을 하는 것이 최선인 것입니다. 재밌는 사실은요, 당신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금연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권고할 때보다 여러분이 키우는 강아지나 고양이의 안전을 위해서 금연을 하십시오, 이렇게 말한 경우 금연 성공 비율이 월등히 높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금연의 목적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고 내가 사랑하는 강아지를 위해서라면 금연을 더 확실히 결심하고 유지를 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은요, 다 동일한가 봅니다. 강아지를 키운다면은요, 금연은 정말 필수입니다.
그러면은요, 가족 구성원의 금연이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라면은요, 어떻게 하면 강아지를 간접 흡연의 피해로부터 조금이라도 덜 노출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을까요? 이때는 몇 가지 원칙을 정하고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요, 흡연 후에는 반드시 비누를 사용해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흡연 후 손에는요, 많은 담배 유해 물질들이 묻게 됩니다. 이후 강아지를 만지면은요, 털에 이 물질이 옮겨지게 되고요, 강아지가 다시 털을 스스로 손질하는 과정에서 3차 흡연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강아지를 만지기 전에는요, 반드시 손을 깨끗하게 씻으셔야 합니다. 아셨죠? 두 번째는요, 실내에서의 흡연은 절대 안 됩니다. 전자담배의 경우도 동일합니다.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유해 물질들은요, 전자담배 또한 동일합니다. 흡연은요, 밖에서만 하셔야 합니다. 담배 여러 유해물질은요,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 강아지에게 2차 흡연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강아지의 몸과 집안 곳곳에 유해물질이 묻어 강아지가 다니면서 카펫이나 가구, 실내 바닥을 핥는 과정에서 계속 3차 흡연을 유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요, 흡연 후 집에 들어오시면은요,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감습니다. 강아지의 털에 담배의 여러 독성 물질이 묻는 것과 마찬가지로 흡연 시에 여러분의 옷과 여러분의 머리카락에도 담배 여러 유해한 성분들이 묻게 됩니다. 이것이 집안에 들어와 다시 퍼질 수도 있으며 강아지의 털에 옮기거나 핥는 과정에서 역시 3차 흡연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흡연 직후엔 집에 들어오지 마시고요, 최소한 15분은 있다가 들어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흡연 직후에는요, 흡연자의 호흡을 통해서 담배 여러 유해 물질들이 공기 중으로 전달이 된다 그럽니다. 최소 15분 정도의 시간차를 두시고요, 강아지와 만나는 것이 안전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지키신다 하더라도요, 흡연으로 인한 피해를 모두 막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최소한으로 피해 규모를 줄이려는 그러한 노력은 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요, 내 강아지를 위해서 금연을 한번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흡연자분들에겐 쉽지 않은 선택일 수 있지만은요, 저 윤샘 역시 15년째 현재 금연에 성공 중이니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 나름 저도 헤비 스모커였거든요. 오늘은요, 금연이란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강아지를 키우신다면, 강아지를 보호하신다면 금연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 의무임을 다시 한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샘입니다. 감사합니다.